좋은아침. 오, 꽃향기 어쩜 좋아. 아, 정말. 더 추워지면 안 되는데. 어요요, 동글동글. 아, 이쁘다. 이뻐. 나타샤는 배롱나무에 요 동글동글한 꽃망울을 여자아이 젖꼭지로 표현을 했던데 맞는 것 같습니다. 딱 그렇게 생겼네. 어쩜 좋아. 닭은 두 마리 못 찾고 저렇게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가둘 수도 없고, 가뒀다가는 저 무리들이 엄청나게 좋을 텐데 혼자 자유롭게 살아라. 아, 안 맞는 사람들하고 맞추지 말고 혼자 외로워도 혼자 살아라. 오, 너무 너무 하나하나가 그림입니다. 오, 어떡하니. 땅바닥에 보석이라니. 어쩜. 좋은 날, 강우. 정말 친구들이 와서 강우가 말랐다고 나를 얼마나 구박을 하던지. 마른 게 아니라 원래 저렇게 생겼다고요. 강우 엄마도 보고 왔는데. <laughs> 그지? 이 맑은 하늘. 아유, 꼬꼬. 아, 햇볕 어쩔 거야 이거. 돈 주고 못 사는 비싼 햇볕입니다. 즐겨보세요. 안녕.